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데스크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군산 경제 위기 상황에 책임감을 느낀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제 군산을 방문한 자리에서 그렇게 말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문 대통령이 군산에 보인 애정 그리고 군산에 대한 걱정, 이번이 처음은 아니죠. 대통령과 한자리에 있었던 지역 경제인들은 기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박연선 기자입니다.
지난 30일 새만금 재생에너지 비전 선포식이 끝나고 지역 경제인들을 만난 문재인 대통령. 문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침체된 전북 경제, 특히 군산 지역 경제 상황에 책임을 통감하고 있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새만금의 바람이 지역을 자원이 될
문 대통령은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 문제도 언급했습니다. 기업의 문제라 어쩔 수는 없지만 최근 조선업 경기가 되살아나고 있다며 해결책이 나올 수 있도록 모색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개인 사기업이기 때문에 정부가 어디까지 관여해서 대하는가에 대한 한계는 있지만 해결책이 나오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
문재인 대통령이 군산 지역 경제의 책임과 지원을 언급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2월 청와대 수석비서관 회의에서 문 대통령은 조선소에 이어 GM 군산공장 폐쇄로 큰 타격이 예상된다며 군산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특단의 대책을 마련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특히 협력업체들까지 이어질 고용의 감소는 군산시와 전북도 차원에서는 감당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군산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특단의 대책을
문 대통령의 생각과 의지를 접한 지역 경제인들은 기대감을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일자리가 창출돼서 고용이 조금씩이라도 회복돼야만이 지역 경제가 살아나기 때문에 그런 희망을 한번 또 가져봅니다.
취임 초인 지난해 5월 바다의 날 행사에서도 새만금을 찾아 전북의 친구가 되겠다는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고 밝힌 문재인 대통령.
에서도 큰 성과를 만들어내 대운조선 관계자 여러분께.
대통령의 애정과 관심이 이제는 개개인들의 피부에 와닿는 지원으로 이어지기를 군산 시민과 도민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연선입니다.